따라가 줘야 되는 상황이라 세 번째 라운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한 발.
자. 어.
여기서 해트트릭이 나옵니다. 구자현 선수.
네, 뒤에.
좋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그런 선수고요.
네.
정지영 선수 마지막 한 발. 네, 들어가면서 해트트릭 정지영.
야.
자, 요번에 어렌지 한번 들어가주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울 좋아요.
오.
이런 거만 보면 거의 뭐 A 클래스예요.
가나요?
네.
네.
이야.
와!
와!
흔들림 없는 자세로 해트트릭을 두드리는 한린 선수.
야.
네.
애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아, 거침없는 정지영.
네. 이야.
야, 이 타이밍에 해트트릭을 또 찍어내는.
티켓에서 힘을 거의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 01을 조금 더 맘 편하게 진입을 합니다. 오!
여호.
바로 이야!
와! 야, 안정미 선수 이대로 패배할 순 없다.
<laughs>
그렇죠.
자, 이러면 뭘?
자. 오.
오, 샷 좋아요.
네, 위에 맞아서.
오!
와!
가야죠, 가야죠.
안정미! 한 번 더!
이야!
2연속 해트트릭!
<laughs>
아, 오늘
와!
우와!
처음 보네요. 이연속 해트트릭.
예!
이야. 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어서 좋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체력적으로 힘이 들 수도 있고요.
자, 마지막 현윤정.
아.
이야!
와!
<laughs>
자, 저희가 아까 여기서 나오네요. 어우.
오, 괜찮은데요, 그래도.
자, 집중합니다. 자, 지금까지 풀 마지막.
네, 뭐. 아.
와!
아!
두 번째 라운드 때 더 많이
제가 알기로는 약간 울렁증이 있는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잘 견뎌줬어요.
<laughs>
아, 저 지해나 선수.
자, 보여줘야죠.
여기서 따라갑니다.
아!
해트트릭.
네, 길어요.
길어요. 예.
오.
오!
와. Three in the black.
피닉스아이? 아!
와!
아.
해트트릭으로 시작하는 김윤지 선수입니다.
2라운드 원래 정말 저렇게 네, 쏘는 선수가 아닌 건 뭐 저 말고도 보시는 분이 많이 아실 텐데.
네.
네.
근데 또 몸 풀리면 네, 잘합니다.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지만 선수들 항상 아프다고 네, 하는 선수 많은데 보면 다 잘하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바로 해트트릭 쏘네요.
네, 그럴 때 되게 얄미워요.
네네.
<laughs>
할 때 집중을 많이 하다 보면 뭐 이렇게 아픈 것도 통증이 가끔 사라지기도 하거든요.
네.
네.
막 아드레날린 막 터지고 이러면 모르고 있다가 바로 나오나요?
집중력을 네네. 좋네요.
이야.
아,
야, 2연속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네.
지해나 선수는 그 첫 번째 경기에서 01 조금 힘겨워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네.
바로 잡았네요.
네.
와, 바로 회복을 하네요. 그 짧은 사이에.
네.
확실히.
자, 지해나.
오.
어레인지에 들어갔으면 이번에 마무리 준비할 수 있었을 지해나 선수인데,
네.
그렇죠.
자, 그래도 늦지 않았습니다. 좋은 점수.
자, 해트트릭.
와,
오.
이야.
32점 남겼고요.
진이 타는 스타일인데 이제 또 본인 스타일의 배럴도 나와서 네, 지금 뭐 마음에 들어서 잘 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뭐 만약 1위 한다면 또 굉장히 또 유명해지는 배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와.
이야.
지금 말씀해주신 배럴이 바로 요 배럴이었.
네네. 오.
이번에 해트트릭 해주면
오.
나오나요?
김윤지!
이야.
이야.
야! 여기서 해트트릭을 만들어내는 김윤지 선수. 얘는 굉장히 지금 디들 굉장히 잘했죠.
네.
몸이 뭐 이제 풀렸나요?
그렇죠. 네, 신아름 선수도 그렇고 유나래 선수도 그렇고 마지막 경기 아 <laughs> 바로
이야.
아.
해트트릭.
자, 이까지도 가능합니다.
오, 좋은데요.
네, 위쪽에 맞아서. 와, 그 틈을 또 파고들어서 넣었네요.
이야.
이야.
야! 신아름!
자, 마음이 편한.
자, 근데 세 번째 라운드에서부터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줬던 최혜진 선수거든요.
네.
딱 보여주나요?
오늘 딱 4경기 다 그러네요. 네.
네.
좋습니다. 바로 해트트릭 따라가나요?
이야.
와, 이거 뭐 스토리 짜놓은 듯.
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지해나 선수가 여기서 로우 톤 이상 해준다면 어레인지 갈 수 있고요.
예.
오.
야,
이야.
이야!
99점.
그렇죠.
3.
그렇습니다. 자, 일단 구자현 선수, 자, 이번 턴은 어떨지.
좋네요.
자, 마지막 한 발.
네.
네, bull 14bull 이러면서 아마 01 경기에서도 편안함을 느낀다면은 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아, 근데
와, <laughs>
아.
김윤지 선수가 이렇게 하면 둘이 약속이나 한 듯이 low tone low tone one bull.
이야, 아, 얘는 bull 들어갔네요.
네. 라이벌이네요.
오,
자, 마지막 한 발.
자, 해트트릭 하나요? 이야.
와, 중요한 고지에서 해트트릭.
이야,
어렌지만 들어갔으면 또 모르는 건데.
네,
자, 4라운드 24점 쏜 게. 아, 네.
지금 좋거든요.
17트리 한번 가나요?
네, 17 트리플?
17트리.
19 트리플.
와,
19트리로 하이톤.
오.
하이톤.